안녕하십니까, 회세밥입니다. 재고자산 단가결정 3가지 방법 FIFO, LIFO, AVERAGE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FIFO에 대해서 알아보면 First in, First out, 선입선출법이라고 합니다. 먼저 처음에 1번, 2번, 3번 이런 식으로 입고가 되고요. 출고가 될 때 똑같이 1번, 2번, 3번 이렇게 처음 들어온 게 먼저 나가는, 먼저 들어온 게 먼저 나가는 경우가 바로 선입선출법이고요. LIFO는 Last in, First out, 후입선출법이라고 하고, 이렇게 1번, 2번, 3번 순서대로 들어오지만 나갈 때는 3번, 2번, 1번 이렇게 나중에 들어온 게 먼저 나가는 식으로 계산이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총평균법은 어차피 평균을 내서 처리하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습니다. in과 out에 대해서. 노트북 컴퓨터를 매입해서 판매하는 사업을 하고 있다고 가정을 해보면 1월 5일날 한 개를 50만원 주고 매입하고 10일날 하나를 60만원, 20일날 한 개를 80만원 주고 매입했다고 해볼게요. 그러면 총 매입가는 수량 곱하기 매입 단가가 될 거고, 그러면 총 매입 금액은 190만원, 수량은 3개가 나오잖아요. 평균적으로 얼마 주고 샀냐고 하면 약 63만 3천원 정도 주고 샀다고 보면 되고, 1월 31일 날 이 중에서 두 개를 판매했다고 해볼게요. 그럼 매출 단가는 100만원, 200만원 받았고요. 이거를 각각 FIFO, LIFO, AVERAGE method를 이용해서 원가를 구해볼게요. 매출은 동일하게 200만원입니다. 그러면 원가가 달라질 텐데, FIFO의 경우는 first in, first out이잖아요. 요 두 개가 나가는 거거든요. 먼저 들어왔으니까요. 여기 보시면 110만원 합계가 나오고, 여기도 실제로도 그렇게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LIFO의 경우는 나중에 들어온 게 last in, first out이잖아요. 나중에 들어온 게 먼저 나가니까 요 두 개가 나가는 겁니다. 그럼 140만원이 되겠죠. 이렇게 실제로 수식도 그렇게 나오고요. 그러면 이제 average 경우는 저희가 이렇게 미리 구해 놓은 것이 있으니까 곱하기 2를 하면 약 120만원, 126만 6천원이 되는 거죠. 손익을 구해보면 FIFO는 이렇게 90만원, 60만원, 그 다음에 요거는 73만 3천원 이렇게 나오죠.
결국에는 FIFO가 가장 손익이 좋고 average가 중간이고 LIFO가 가장 나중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거는 근데 매입 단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경우였고 하락하는 경우에서는 어떨까요? 똑같은 상황인데 하락하는 경우에는 FIFO가 가장 낮게 되고요. 60만원으로, LIFO는 90만원으로 가장 높게 되고 average는 또 평균 중간이 나오는 겁니다. 이렇게 각각의 매입 단가가 상승하는지 하락하는지에 따라서 원가가 FIFO가 유리할 수도 있고 LIFO가 유리할 수도 있고 아니면 average는 그냥 중간 정도, 이렇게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네, 정리하면 매입 단가가 증가하는 상황에서는 FIFO, average, LIFO 순으로 손익이 좋다. 그리고 매입 단가가 감소하는 상황에서는 LIFO, average, FIFO 상황 순서로 손익이 좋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KIFRS에서는 LIFO 사용을 금지하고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